안녕하세요. 영진전문대학교 간호학과 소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영진전문대학교 간호학과는 인간 존중을 실현하는 전인적인 간호인재, 과학적 지식을 갖춘 창의적 간호인재, 리더십을 갖춘 글로벌 간호인재를 양성합니다. 다양한 간호 현장의 요구를 반영한 특성화된 교육과정과 맞춤형 실습 운영으로 글로벌 시대에 부응하는 실력과 따뜻한 인간애를 지닌 능력 있는 간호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명품 간호인재 양성을 위해 미국 브룸필드 대학에서 해외 연수, 인턴십 등을 실시하고 있으며 필리핀 디 라세아라네타 대학에서도 현장 실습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명품 교육을 통해 2020년 간호사 국가고시에 본교 4학년 재학생 102명이 응시하여 전원 합격하는 등 모든 구성원이 힘을 쏟고 있습니다. 특히 높은 취업률을 자랑하고 있으며 대기업 수준의 종합병원 취업률 또한 전국 최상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성과 인성을 겸비한 글로벌 명품 간호인재를 양성하는 간호학과를 둘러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간호학과 2학년에 재학 중인 손민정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캠퍼스와 간호학과 수업이 진행되는 장소를 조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이곳이 바로 간호학과 학생들이 수업을 듣는 본관 건물 앞입니다. 그럼 이제 저와 함께 간호학과 탐방하러 가보실까요? 기본 간호학 실습실은 4층과 5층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실습 수업뿐만 아니라 오픈 랩 시간에도 연습을 위해 이용합니다. 지금 안에서 수업이 진행 중인데요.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서는 성인, 아동, 모성, 응급 등 각 방에서 시뮬레이션 수업이 이루어지며 학생들이 debriefing 할 수 있는 공간이 함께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기초간호과학 및 건강사정 실습실입니다. 이곳은 간호정보학과 컴퓨터 과목 수업이 이루어지는 컴퓨터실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영진전문대학교 간호학과 졸업생 최재민입니다. 저는 다양한 장학금 혜택과 높은 취업률, 체계적인 교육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되어 영진전문대학교를 선택하게 되었는데요.
비교적 적은 정원수의 학생 수와 지도 교수님, 취업 지도 교수님께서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많은 관심을 주시고 취업에 관해 많은 도움을 주셔서 저는 인하대학교 병원에 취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글로벌 영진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해외 연수 프로그램과 카데바 실습과 같은 다양한 경험은 저희 학과가 아니라면 접해보기 어려웠을 경험이라고 생각합니다. 간호학과 진학을 고민 중이시라면 꼭 저희 영진전문대학교 간호학과에 입학하셔서 다양한 장점과 혜택을 누리면서 간호사의 꿈을 실현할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은 정명희 교수의 인터뷰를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영진전문대학교 간호학과 교수 정명희입니다. 저희 간호학과는 한국간호교육인증평가원의 성과기반 교육과정과 졸업인증제를 운영하여 우수한 간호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영진간호학과에서만 누릴 수 있는 혜택인 글로벌 역량 강화 프로그램은 학생들로 하여금 글로벌 간호인재로 성장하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응급간호에 대한 특성화 교육으로 임상 실무에 대한 전문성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교육의 성과로 대구 경북 취업률 1위, 전국 최고의 우수 취업자를 배출하는 대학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글로벌 명품 간호인재 양성. 꿈은 현실이 됩니다. 이곳에서 주문식 교육의 산실, 영진전문대학교 간호학과.